일로 와. 요거를 내가 아까 심었어. 이거를 이거 blue, American blue야 이거. 봐봐. 보라색 피는데, 음, 월동이 된다 카네? 월동이 나 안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 근데 월동이 된다고 또 야생화 자인에 사장님은 그러는데 일단 심어줘 봤습니다. 가까이 대주세요. 블루베리, 사파이어 블루베리야. 사파이어. 보라색 꽃이 이렇게 피는 거야. 근데 이게 월동이 안 되는 걸로 아는데 월동이 된다 카네? 이거 봐봐, 백화. 꽃이 폈어, 백화. 아, 덥다. 이건 제대로 심은 것 같은데. 이게 깊게 안 심었나 봐, 깊게. 얘가. 얘가 깊게 안 심었는지. 이렇게. 이렇게 해줘야 돼. 얘네들이 무거워갖고 이래. 지지대 큰 걸로 좀 <clears throat> 세워야 되는데 무거워서 이래요. 쳐져요. 범의꼬리도 누가 줘서 심은 거고, 요거는 목수국이야, 목수국. 아, 덥다. 나는 이게 좋더라. 하늘바라기인데 이렇게 주홍빛이나 봐봐, 이쁘죠? 하늘바라기인데, 응. 이거, 이거 심었더니 어우, 나 이런 색감이 좋거든. 이거 괜찮고 하늘바라기. 또 저거 삼잎, 이게 저거야. 삼잎국화야. 삼잎 겹 국화인데 이제 피려고 한다. 삼잎 겹 국화래. 이것도 야생화. 아, 이거 봐라. 이 장미가 지금 느껴. 사계 장미야. 범부채야 그거. 범부채. 응. 범부채고 톱풀, <laughs> 톱풀.
이거 국화 좀 봐래. 이거 있잖아. <laughs> 사계국화라는 거야. 사계국화. 꽃이 좀 폈어. 며칠 전부터 이렇게. 사계국화. 보라색인데, 에휴, 이 여름에 꽃이 좀 폈다. 어. 클로즈업 해주세요. 음, 이게 이제 어려서 그러지. 이게 나중에는 이제 색깔이 더 진하지. 지금은 이제 요래. 응, 보라, 연보라. 아, 이, 이게 막 부지런해야 된다. 부지런. 부지런해야 돼. 이 꽃이 이뻐, 이거. 이거 찍어주세요. 꽃을 든 박여사. 이뻐. 색감이 이쁘죠? 어때요? 꽃처럼 이쁜가요? 클로즈. 이쁘죠? 이쁘지? 이쁘지? 아, 꽃만 보면 이쁘다니까. 지금 여름에 꽃이 없을 때 또 이 장미가 또 이쁘네요. 그거, 그거, 누, 누벨리아? 누엘리아? 누엘리아. 응. 이거 장미 이쁘지?
예,
응. 베고니아. <laughs> 꽃이 없을 때 이렇게 베고니아.
그 이쁘네, 그거.
응?
어, 안에 꽃이 있네.
이거 봐라, 이거 봐라, 이거 봐라.
숨었다.
어, 이거 봐라.
그래.
와, 꽃이 없을 때. 아, 얘네들이 또. 아, 지금 <laughs> 더위가 보통 더위가 아니야, 그지?
완전히. 아, 날씨 진짜 후, 진짜 막 고온 다습하고 너무 뜨겁습니다. 진짜 완전히 그 삼북도의 그 뭐라카노 그지? 최고로 더울 때야. 살인적인 더위입니다. 우리 꽃님들. 야, 베란다 박여사 베란다는 어찌하고 있나요? 이렇게 댓글에 또 써 있더라고요. 베란다 지금 초죽음입니다. 초죽음. 서큘레이터 한 대 틀어주고 나오거든요. 어, 일주일에 한 두 번 물 조금씩 주고 있어요. 겨우 그냥 목숨만 살려준, 살려놓는 그런 심정으로 지금 베란다는 그렇게 지금 있습니다.
강아지 가가지고 빨리 좀 하라.
그래, 그거 해야 된다. 사진 찍어. 아이고, 이거 보세요. 이거. 이거, 이거, 이거 보세요. 노란 꽃. 이거 이쁘지 않아? 사프란 종류인데, 어, 서리 내릴 때까지 얘가, 아이고, 손가락 나오네? 아이고, 죄송합니다. <laughs> 손가락, 어우, 손가락 나온다. 서리 내릴 때까지 쉬어, 저기, 쉬엄쉬엄 그냥 하나씩 펴주고, 어, 요런, 요런 데에다가 이렇게 우리 이거 구독자님이 선물해준, 어, 선물해준, 어, 어커? 어커라고 하나? 청어커? 청어커. 이거 보세요. 노랗게 사프란. 어, 얼똥된다고 하고 그래서 심어주었고. 아이고, 여름에는 뭐니 뭐니 해도 에키네시아, 에키네시아 사랑에 빠졌습니다. 여름 정원은 역시 에키네시아. 아, 샤프란 이쁘죠? 뭔가 구석구석 구석구석 심어 놓기는 했어요. 요거 이제 요거는 핑크 후룩스인데 지금 다 지는 모습이고요. 이거 후룩스도 제가 좋아해서 이거 흰 후룩스인데 어, 대문 밖에 있던 애예요. 그 꺼멀꺼멀 잎이 아주 병이 왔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완전히 막 이발을 그냥 짝뚝 짧게 잘라주고 여기다 심었더니 지금 흰 후룩스 새순이 지금 많이 나왔습니다. 비 맞고 이제 땅심으로. 후룩스도 여름 정원에 빠질 수 없는 후룩스입니다. 얘도 내놨죠. 얘도 얘도 넝쿨식물 얘도 얘도 내놓고. 아우, 너무 더워요. 저는 지금 한 달 초보 정원 가드너입니다. 한 달 초보. <laughs> 오래되지 않았어요. 이제 한 달, 한 달 초보, 초보입니다. 초보. 그래, 한 달 동안 이렇게 지켜, 지켜본 결과 얘 한 달 넘게 이루고 있어요. 부처꽃. 와, 한 달 넘게 이러고 있습니다. 부처꽃 진짜 강추. 또 얘도 얘도 한 달 넘게 이러고 있어요. 또 저기 천일홍도 개안고, 어, 에렌지움은 저는 모르겠어요. 저 정원 가드너 하시는 분들 에렌지움 키워서 저도 한 포기 심었는데 뭐 제가 잘못된 건지 에렌지움은 보랏빛으로 살짝 나오는 거 하더니 그냥 이렇게 꽃대가 지고 마는 어, 요런 모습. 숙근 뭐 버베나, 버베나도 좀 심어 놓고 지금 아직은 이제 한 달째 초보라 해서 지금 뭘 심어야 할지, 뭘 심으면 좋은지 어, 그라스 두 종을 심었습니다. 그라스 두 종. 가을에, 가을 정원에 이제 그라스, 어, 이건 뭐 나이트? 그린 나이트. 전형적인 갈대 그린 나이트고, 얘도 또 강아지 풀같이 나오는 그런 건데 이름이, 음, 얘도 그라스 종류입니다. 그라스 종류 그래도 가을 겨울에 정원에 또 운치 있죠, 가을에. 음, 그래서 그라스 종류 두 개 심어 봤습니다. 초보에 <laughs> 정원 가드너 한 달 초보, 어, 이렇게 또 그라스도 또 빠질 수 없길래 정원에 두 그루 심어 봤고요. 우리 꽃님 구독자님이 주신 요 마타리, 마타리 요렇게 세 점을 줬어요. 마타리 이렇게 갖고 왔더라고. 내가 마타리 그, 그 여사님 댁에 가면 마타리 노란 꽃이 아 너무 이뻐서 해마다 마타리 마타리 했더니 올해 이렇게 심으라고 마타리 어, 세 개를 갖고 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심었는데 천여사님 올해 꽃이 필까요? 어, 노란 유채꽃 같은데 너무 이뻤습니다. 마타리 이렇게 어, 좀 심어놨어요. 한 개, 여기 두 개, 두 개, 저기 세 개 이렇게 심어놨습니다. 노란 꽃이 아주 유채꽃처럼 길게 뻗어가지고 피는 모습이 너무 이뻐서 그 집에 그 여사님 댁에 아 내가 막 이쁘다 이쁘다 했더니 <laughs> 올해 이렇게 심으라고 어, 갖다 주셔서 마타리 이렇게 봤고요. 뭔가 이렇게 심어놨습니다. 얘도 이렇게 으아리 종류인데 이렇게 아치에 이렇게 장미하고 어우러지게 올해 이렇게 심어놨어요. 이게 한 삼 년 되면 어마어마하게 아주 아치를 타고 올라가는 모습을 벽산원에서 보고 홀딱 반해갖고 이렇게 심었는데 많이 컸어요. 장미랑 뭐 양쪽에 다 심어놨습니다. 삼 년 후의 모습이 어떨지 예, 궁금합니다. 범부채 벽산원의 사장님이 범부채 일본 뭐 범, 범부채라고 한 박스를 줬어요. 한 박스 열두 개. 어, 그래가지고 여기저기 뭐 여기저기 다 심어놨습니다. 여기도 요쪽에도 마타리 하나 심었습니다. 노란 유채꽃같이 피는 마타리, 올해 필지 기대되는 마타리. 요쪽으로 요렇게 또 여기 노뎀나무에서 구, 구해줘 가지고 어, 버들마편초 심고 싶다. 어, 마편초 좀 구해달라 했더니 이렇게 구해줘 가지고 쭉 심었어요. 쭉 네 그루 심었는데 엄청 아주 커졌습니다. 아이고, 여기 시골이라고 촌이라고 그냥 청개구리, 개구리, 뭐, 뭐, 천연 뭐 무슨 뭐 뭐도 있다 카대요, 손님이. <laughs> 아유, 밖에서 아주 시골 여자 이제 다 됐습니다. 아유, 어찌나 피곤한지요, 요즘. 안 하던 정원, 정원 가드너 한 달째. 아이고, 뭐, 어, 노가다이면서도 좋기도 하고 행복하기도 하고 피곤하기도 하고 아주 갈림길에 있습니다. 아주 일, 아침에 출근해서 그린 그린하니 보면은 또 아주 너무 행복하고요. 차 한잔 하면서 이렇게 범부채 한 박스를 줘가지고 이렇게 군데군데 사이사이 어, 심어놨어요. 뭐 일본, 일본 범부채라고 하셔서 아주 어, 열두 개인데 두 개는 꽃님들 하나씩 선물해주고 한 열 개 정도는 제가 심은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음, 얘는 뭐 진짜 마편초는 강추입니다. 마편초 부처꽃 아주 강추입니다. 한 달 진짜 다 됐는데 이렇게 그대로 지금 폭풍 성장을 하고 엄청 커지고 이렇게 마편초. 이거 꽃님들 뭐 정원에는 빠질 수 없는 거 너무너무 다 좋아하시죠. 지금 하우스 공사한다고 지금 아직 이러고 있어요. 하우스 공사가 남았습니다. 하우스 칠 평, 일곱 평, 일곱 평 지금 짓는데, 어, 하우스 공사가 지금 모래 사다 놓고 뒤에도 막 지금 공사한다고 지금, 어, 아직 마무리가 안 됐어요. 일곱 평인데, 어, 지금 이렇게 마무리가 안 된 모습. 이제 오후에 이제 와서 마무리 해준다고 했고요. 지금 불은, 불은 다 들어오고, 전기 공사는 다 했고 불은 싹 들어옵니다. 어, 불은 다 들어오고 이렇게 지금 하우스 하우스 공사가 지금 이렇게 아직 남아있고, 이제 여기서 이제 우리 테이블 하나 놓고 뭐 냉장고도 좀 놓고 우리 어 여기서 식사도 좀 하고, 음, 손님들 오면 또 친구 지인들 오면 뭐 여기서 고기도 구워 먹고 뭐 창고 겸 하우스 요렇게 또 일곱 평, 어, 꽤 큽니다. 그래도 나름대로 <laughs> 지금 이렇게 일 마무리가 안 됐어요. 지금 한 십 퍼센트만 마무리가 안 된 그런 모습. 하우스 궁금하신 우리 꽃님들, 아이고 이거 짓는데 고생했습니다. <laughs> 일하시는 분이 고생했지 나야 뭐 고생 안 했지만, 아이고 이거 보통 일 아닙니다. 하우스도 어, 겨울에 따뜻하고 여름에 시원한 이런 방식으로 지었습니다. 음. 다 덮개 씌우고 해갖고 겨울에 따뜻하고 어, 여름에 이렇게 지어야 여름에 시원하고 하다고. 그래, 이런 모습 아직 마무리 안 된 모습 이렇게 봤습니다. 제가 잘할 수 있는 식당 일반 음식점만 한 이십오 년 하다가 <laughs> 또 아주 좀, 어, 이것도 내나 음식점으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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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내나 카페지만 일반 음식으로 허가를 냈고, 제가 식당 경험이 한 이십오 년 있다 보니까 아, 요것도 카페지만 어, 일반 음식으로 이렇게 허가를 냈어요. 그래가지고 아, 그래도 또 차 종류니까 이건 또 <laughs> 음식하고 틀리니까 안 하던 걸 또 하려니, 아, 작년 겨울서부터 제가 커피를 배우러 다녔고 작년 겨울부터 <laughs> 준비를 서서히 해왔죠. 커피를 한 달 배웠고, 또 우리 친구가 바리스타고, 또 매니저가 이 년 경력자고, 그래서 아, 이걸 이제 시작했는데 또 안 하던 또 카페를 하려니 <laughs> 신경이 엄청 쓰이고, 아이고 뭐든지 또 새로운 거 하면은 또 힘이 들잖아요. 어, 그런데다가 아주 최고로 아주 더울 때 삼복더위에 오픈을 해가지고 아이고 진짜 너무 덥습니다. 정원에서 진짜 아침 일찍 와서 풀을 뽑든가 해야지, 아우 햇기 좀 있을 때 풀 뽑잖아요. 한 시간 정도 엎드려 풀 뽑으면 얼굴이 아주 홍시가 돼, <laughs> 홍시가 되고, 아이고 좋으면서도 행복하면서도 어, 힘 또 노가다고 그렇습니다. 아주 웃음이 나와요. 그래 아침에 오면 이렇게 차 한 잔씩 이렇게 놓고 차 마시면서 멍 때리고 있다가 이제 일을 시작하고요. 아, 그리고 이제 우리 그동안 오픈날 못 오신 우리 꽃님들이 또 계속 오셨어요. 어, 경주에서 항우의 정원님이 또 친구분들하고 몇 분이 오셨다 다, 다녀가셨고요. 또 어제는 또 우리 구미에서 한 여사님 또 식구분들 해갖고 다녀가셨고요. 또 <laughs> 자꾸 아이고, 자꾸 까먹고 제가 자꾸 그런데 우리 또 오픈날, 오픈날도 또 우리 꽃님 한 두 분 까먹었는데 또, 아, 또 한 분은 생각이 안 나네. 두 분을 또 까먹었어요. 우리 오픈날에도 우리 또 우리 구독자 우리 꽃님이, 꽃님이 또 떡을 두 상자 맛있는 그 집이 맛있게 떡을 한다 해갖고 또 두 상자를 떡을 어, 협찬해 줬는데 그것도 까먹고. <laughs> 그래, 어디에서 듣고 있는 우리 동생 꽃님들, 아유, 그렇게 또 맛있는 떡을 두 상자나 또 협찬해 줬는데 그것도 까먹고 그렇습니다. 또 한 분 또, 하, 또 있는데 또 지금 생각이 안 나고요. 아이고, 생각나는 대로 두고두고 박여사는 또, <laughs> 또 생각을 합니다. 아, 그래. 계속 우리 구독자님들이 세상에 경주에서 구미에서 이 산복도에 오신다는 게 보통 성의가 아니거든요. 어, 그 가시고 나면 또 너무 아쉬워요. 너무 못 해드린 게 또. 하, 못 해드린 게, 아유, 또 아쉽고. 하, 선물 좀 많이 드릴 걸 선물을 못 해드렸나. 또 가시고 나면 아쉽고. 박여사 마음은 그렇습니다. 아, 지금 산복도에 진짜 너무 덥거든요. 더워서 오시란 소리는 <laughs> 못하겠어. 너무 더워서. 장마가 이제 곧 끝날 것 같아요. 장마가 끝나고 더위도 좀 가시고 하면은 가을쯤에는 이렇게 놀러 오시면 고맙겠습니다. 지금 우리 메뉴가 나가는 게 아주, 물론 커피 종류 많이, 테이크아웃도 좀 의, 의외로 테이크아웃이 막 열 몇 개씩 테이크아웃이 나가고, 의외로 어 이제 저희 집 메뉴는 이제 팥빙수, 팥빙수 <laughs> 모르겠어요. 인사 말씀인지 드시는 분마다 우리 매니저가 그래. 한 번도 남기는 게 없었다. 맛없으면 남기죠. 싹 다 드신다. 이런 말, 이런 말을 해요. 우리 매니저가. 팥빙수, 또 망고빙수, 그리고 누꼴라 피자, 또 다른 피자도 또 있습니다. 두 가지 그렇게 하고요. 어, 빵 종류, 어, 수제 버터로 발라먹는 빵 종류 있어요. 그리고 왕버터 빵이라고, 어, 왕꼬 그 단팥하고 버터하고 넣어가지고 이렇게 또 먹는 빵, 그런 간단한 요기 될 수 있는 거, 그 간단한 거, 어, 그런 거 좀 있습니다. 어, 지나가시는 길에 우리 가까운 꽃님들은 지나가시다가, 예, 안녕하세요. 지나가시다가 어, 여기 박여사 카페네 하고 어, 들려주시면 또 고맙겠습니다. 오늘 또 <laughs> 더운데 더운데 우리 꽃님들 진짜 건강관리 잘 하세요. 저도 진짜 나이가 육십 넘으니까, 야, 이 카페 참 십 년만 젊어서 했어도 얼마나 좋았을까. 하지만 시기가 또 저는 이 시기에 하라는 운명이었기에, 어, 늦, 늦은 감이 있지만 시니어, 시니어고 뭐 늦, 어? 옛날 말로는 진짜 많이 할머니죠. 늦은 감이 있지만 지금도 할 수 있다 이런 마음으로 박여사는 열심히 오늘도 열심히 이렇게 정원 가드너 하고 또 커피 팔 준비하고 어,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꽃님들 덥지만 어, 행복하게 가드너 하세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